그냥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너무 예뻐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재미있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스타벅스 스피커입니다. 이거는 국내에 출시가 되지 않은 중국 한정판 모델인데요. 스타벅스를 가보시면은 시즌별로 이런 아이템들이 나와요. 제가 얼마 전에 할로윈 데이 때 구입한 요거 충동구매. <laughs> 굉장히 귀엽죠? 스타벅스가 이렇게 곰돌이 캐릭터를 통해서 다양한 상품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라서 제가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요렇게 두 개의 패키지로 오거든요. 제가 요런 좀 귀여운 제품들 좋아해요. 귀여운 것들 나오면은 막 그냥 사버리게 되는데 얘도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리더유 꿀템이라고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부터 생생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얘를 받고 놀란 점이 패키지가 두 개로 해서 왔다는 거예요. 어? 뭐지? 하나는 컵이 들어있나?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둘 다 완전히 밀봉이 돼서 왔어요. 애플 제품인 것처럼. 저는 뜯어서 사용했기 때문에 다 뜯겨진 상황이고요. 제가 다시 패키지에 넣어놨습니다. 요게 메인 박스입니다. 자, 이렇게 오픈을 하면은 이 안에 스피커하고 전원 어댑터가 들어 있습니다. 구성품은 딱 요 두 가지예요. 제가 리더유 꿀템은 정말 제가 인정하는 제품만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스피커 아주 깜찍합니다. 사진만 봤을 때는 이게 좀 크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작아요. 손에 이 정도. 그리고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에 보면은 볼륨 버튼이 있고 정지, 플레이. 근데 이게 보니까 인공지능 기능을 지원하는 것 같더라고요. 앱을 통해서. 하지만 국내에서 사용할 때는 어차피 중국어를 우리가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기능을 이용할 수 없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버튼은 딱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 이렇게 생겼죠. 어댑터 꽂는 곳이 있죠. 그리고 바닥은 이렇게 고무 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된 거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피커 생김새는 전형적인 이런 스피커 형태인데 의외로 소리가 괜찮습니다. 제가 이따가 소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이런 블루투스 스피커는 내장 배터리가 있어가지고 휴대하면서 사용할 수 있잖아요. 얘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얘는 꼭 유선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스피커입니다. 꽂고, 그리고 이렇게 이거를 꽂고 전원을 넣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중국 모델이다 보니까 110V 단자로 되어 있죠. 그래서 어댑터를 꼭 연결하고 전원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아무튼 이런 부분은 좀 아쉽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쪽이 USB로 돼 있거나 그러면은 그나마 컴퓨터에 연결한다든지 보조 배터리 연결해서도 이렇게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데 꼭 전원을 꼽아야 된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옆에 패키지 뭘까요?
바로 이 스피커를 꾸며주는 그런 패키지입니다. 이게 더 고급스럽게 들어있어요. 이게 하드 패키지로 돼 있어가지고 저는 뭔가 싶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품이 들어있어요. 빼면 이 안에도 이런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고무고요. 여기다가 케이스처럼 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근데 이 밑에가 꽤 무겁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정된 거치를 위해서도 좋고 음질적인 측면에서도 무게가 있기 때문에 떨림을 예방하는 효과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타벅스 써있죠? 그리고 귀여운 곰돌이가 스타벅스 컵을 들고 DJ처럼 믹싱을 하고 있습니다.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끼는 건 아주 간단해요. 그냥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너무 예뻐요. DJ처럼 형상화한 느낌이라서 더 좋고요. 그리고 이런 스타벅스의 느낌을 그대로 살린 느낌이라서 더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또 이 꿀조합이 있습니다. 아이폰 11 미드나잇 그린. 이게 또 그린 색상이 스타벅스와 이 컬러하고 좀 매칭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의 이 조합이 굉장히 꿀 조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은 버튼을 누르는 부분에도 이렇게 디스크처럼 돼 있어서 감각적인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블루투스 연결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블루투스 연결할 때는 볼륨 마이너스 버튼하고 이 가운데 플레이 정지 버튼, 이 두 개를 동시에 길게 눌러주면 블루투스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소리가 궁금하시겠죠? 소리 한번 저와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잭에다가 연결을 해주면요, 블루색 LED가 들어오고요.
欢迎使用天猫精灵。为了更好的为您服务，请先用手机下载天猫精灵 APP，再根据手机提示帮我联网哦。
앱을 설치해서 연결하라는 그런 메시지가 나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얘는 중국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국어로 음성이 나온다는 거, 이것도 단점이라 할 수 있지만 블루투스 한번 연결해 두면은 사실 크게 이 중국어 때문에 사용을 못할 일은 없습니다. 블루투스 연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눌러주면요,
蓝牙配对开始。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 모드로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음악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볼륨을 켜볼게요. 지금 볼륨을 다 키운 상태도 아니에요. 지금 볼륨이 이 정도입니다. 전체적으로 사운드가 굉장히 깔끔해요.
어떠신가요? 소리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스타벅스라는 또 브랜드 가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더 매력적으로 다가온 그런 스피커입니다. 이게 다음 곡, 이전 곡을 넘어가는 기능은 없습니다. 이렇게 한번 누를 때마다 플레이 정지되는 거고요. 볼륨은 이걸로. 그러니까 다음 곡, 이전 곡을 넘길 수 없다는 점은 아쉽긴 하지만 충분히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스피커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예쁘고 소리가 좋다, 이걸로 정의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꿀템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기 바랄게요. 요번에 매력적인 공모전 소식이 있어서 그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서울을 홍보하는 영상을 올리는 건데 시상이 어마어마합니다. 대상 한 팀한테는 500만원, 그리고 우수상 세 팀한테는 300만원씩 주어지고요. 장려상 무려 10팀에게 100만원씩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다양한 아이디어로 서울을 찍어가지고 올리면 되는 그런 간단한 영상 공모전이니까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아주 매력적인 스타벅스 스피커를 확인해 봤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없는 그런 스타벅스 스피커다 보니까 더 가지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기는 제품이죠. 물론 중국어로 나온다는 게 아쉽고 전원선을 꼭 연결해야 된다는 점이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예쁘니까 저는 굉장히 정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리더유 꿀템이라고 제가 인정한 모델이니까 참고하셔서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더유를 구독하시면 이렇게 리더유 꿀템 그리고 다양한 알찬 팁들을 받아갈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놓치지 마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